하, 미치겠네 진짜. 저예요. 됐죠?
지컨 아세요? 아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위플레이라는 게임인데요. 위플레이라는 게임은 여러 가지 보드게임이 합쳐져 있는 그런 어플인 거예요. 라이어 게임이라고. 요즘 핫한 라이어 게임 아시죠 다들? 방송 끄셨죠? 자, 시작합니다. 이건요, 이 이름을 한 사람이 나는 솔로에 나왔어요. <laughs> 나는 솔로에 이런 이름을 한 사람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내가 라이어인 걸까나? 왜 사람들이 이해 못하지?
저 나는 솔로 보거든요?
<laughs>
나오고요. 그 사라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환영 때문에 힘들어했다. 아.
저는 이거 발음이 귀여워서 좋아해요.
두, 발음이 귀엽다고?
대학교? 대학.
환영식이라는 말에 어떻게 반응이 귀엽지? 환영식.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돼? 라이어네. 발음이 귀여운 말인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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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먼저지? 어, 잠시만.
칠 번 라이어네.
음, 동아리에 이제 첫날 들어갔을 때 밤에 이제 굉장히 어?
굉장히 당황했네.
고된 일을 치르기도 하죠. 이런 것 때문에.
엠티 아니야? 제시요? 근데 엠티가 귀엽진 않은데.
저는 오티.
오티? 귀엽나? <laughs> 오티.
시작? 느낌?
자, 햄치즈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음, 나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 음, 나, 야스. 다 이해하시겠지?
음.
지컨님이 그 새로운 구독자님 오시면 항상 해주시는 말씀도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 칠 번 맞네. 일단 칠 번은 아닌 거 알겠습니다. 근데 이 번은 확실히 아니야. 이 번은 확실히 아니고 일 번도 확실히 아니에요. 일 번 분은 특히 진짜 아니신 것 같아요. 삼 번, 육 번, 팔 번 발언이 기억이 안 나. 육 번 해야지.
아, 자, 아 잠깐만, 왜 자꾸 내가 먼저인데?
칠 번인가?
아씨.
칠 번님이죠? 왜 이렇게 발언할 때마다 무서워해요?
저는 칠 번인 것 같은 게 처음에 엄청 엄청 당황을 했고 뭐 리액션 하는 감사합니다 이거를 듣고 눈치를 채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인용을 하신 게 뭔가.
칠 번, 너 나와! 라이어, 라이어. 허! 칠 번 진짜 평민이야! 팔 번이네, 그러면. 팔 번이야. 무조건 팔 번.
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이
아, 네.
왜 추리를 안 하지? 팔 번님은 이미 자기가 라이어인 것 같아서 약간 계속 뭉뚱그려서 말하는 느낌? 왜냐면 이 번, 삼 번님은 저랑 같이 엄청 열띠게 추리를 하고 있단 말이죠. 어? 팔 번 라이어래. <laughs> 와! 아,
와,
와, 팔 번이라니, 와.
쫑파티!
아, 아,
아, 귀엽네, 발음이. 쫑파티! 아니, 환영식이 귀엽다 하길래 환영식? 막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
사 번, 사 번?
아, 재밌다.
릴스랑 쇼츠 이렇게 나오겠다. 거의 완전 비슷하게.
아, 왜 맨날 내가 일 번이지? <laughs> 어, 굉장히 이제 미디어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죠.
진짜. 저는 도파민, 도, 도파민, 도파민, 도, 도파민 계속 불러야지. 도파민, 도, 도파민. 갑자기 왜 팔 번을 단 거야? 나도 알려주실 분? 이 다음 사람 발언할 때 팔 번이 뭐라고 말했었는지 알려주세요. <laughs>
칠 번님이랑 그 되게 맥락이 비슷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거를 만든 곳이 여러 사람들한테 좀 비판을 많이 받았던 곳이라서
지금 설명하는 거 아니어도 다른 걸로도 이 단어가 쓰여요.
그럼 릴스라는 말 안 쓰거든?
제가 이거를 어?
내가 라이어인가 봐. 틱톡이네.
연예인이
틱톡으로 연기하자 얘들아, 이제부터.
어, 이거
아 이거 아까 말하려다가 깜빡했는데 이것도 발음이 조금 귀여운 것 같아요.
그치. 릴슈?
너무 커지면 안 돼.
이건 안 되잖아. 어? 아니 왜 다 평민이야?
야, 이거는 그냥 이제 다 눈치 깠다.
왜 싹 다 평민이지?
뭔지 아나 보다. 그,
네, 저는 이 번님 의견은 진짜 처음부터 백 퍼센트 동의했고 칠 번님 의견도 한 번도 거를 타산이 없었고요. 삼 번 아니면 사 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신임을 사는 거지.
같았고요. 이 라이어가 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삼, 사 번님 같거든요.
삼, 사 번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거야.
삼, 사 번님.
저는 라이어가 진짜 아닌데 처음부터 발음이 귀엽다고 <laughs> 얘기할 걸 그랬나 봐요.
야! 발음 빌런. <laughs> 쫑파티 때부터. 일단 사 번 달고. 어? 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어떻게 다 평민이야? 와!
와.
와, 대박!
삼 번아!
말도 안 돼.
뭐야? 와, 삼 번아
와, 지컨
대박.
고생했어.
진짜 지 그거부터 이미.
어, 그러고 보니 우리 둘 다 나오키야. 나오키 승. 어? 이 게임 너무 정없어. 나를 막 들어 올려 막 나를 막 들쳐내. 말하고 있는데 사람이.
하, 미치겠네, 진짜.
또 이 목소리야.
음, 저예요. 됐죠?
어, 저도예요.
아, 너무 웃겨. 엥? 육 번 라이어다.
어, 육 번님은 아닐 것 같기도 한데.
육 번 라이어다. 육 번 맞네. 칠 번도 맞네. 너무 쉽다 이번 판. 제가 볼 때는 이거 칠 번님입니다. 칠 번님이 오 번님이 아니라 꾹 집어서 육 번님 말씀에 저는 동의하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육 번님은 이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칠 번이 확실합니다. 아니야? 칠 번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아니라고 했으니까 육 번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아무튼 내 말뜻 이해하죠.
우리 사라가 아무리 이렇게 이게 다 경찰으로서의 형사의 눈에 수준 덕분인 걸까?
그러니까 육이 아닐 것 같다고 한 부분이 뭐라고 자꾸 주저리
뭐 더 이상 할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가 죽어 칠 번.
있어요. 네가 죽어 칠 번.
음, 저는 오히려.
아니, 근데, 아니, 내가 틀렸을 수도 있는 거잖아. 접니다라고 말했는데 왜 다들 맞는 거라고 동의하시는 거죠? 잠깐만.
넌 노총각이야 임마!
제가 걸리면 안 되나?
들어가!
에이, 몰라, 자폭이다. 어.
<laughs>
저는 육 번님이 이 단어에 맞지 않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라이어가 아니고 하자면 이거의 기...
아, 그래? 아, 육 번님은 라이어가 아니다라고 한 게 아니었어? 이 번 나왔으니까 이 번 갈게요. <laughs> 심지어 지금 제일 표 많아. 괜히 주사위 돌려가지고. 어머, 너무 잘 잡았어. 야, 주사위가 진실의 주사위네.
에? 뭐야?
그리고 오 번님은 정말 동의합니다. 오 번님은 진짜 <laughs>
야, 지컨. 예.
음. 아, 저는 심장이 떨려서 게임을.
다시 리방. 어? 당신은 이미 일반 룸을 열 개 생성한 관계로 더 이상 생성할 수 없습니다. 어? 내가 만든 룸이 이렇게나 많다고? <laughs> 어, 무슨 개념이 이러냐? 아니, 한번 만들었던 방이 아직도 살아있어? 와, 방 엄청 많이 만드는 게 취미인 사람들.
제 주위 친구들은 다 압니다.
헉, 진짜? 이거를?
올랐다 내려갔다 아주 난리를 치죠.
이 단어에 사람의 신체 부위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퍼졌나요?
저는 칠 번님을 사랑합니다. 나랑 결혼해줄래? 나랑 평생을 함께 할래? 어? 왜 칠 번님을 내가 사랑한다고 했더니 갑자기 칠 번님 질투사 하는 거 아니야? 헐, 뭐야, 여러분. 여러분, 제가 사랑한다고 했다가 죽여버리면 어떡해요? 이러면 나 앞으로 누굴 사랑하고 살아가란 말이에요, 도대체. 너무 무섭고 끔찍하고 잔인해요, 여러분들. 단지 사랑했을 뿐인데. 사랑했어.
안타깝게 됐습니다.
눈치 깠다, 다들. 오 번, 육 번이 주식처럼 말했어. 코인을 막 주변 사람들이 다 같이 하고 그러진 않아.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데?
육 번은 오르내린다고 했어.
어,
주식은 오르내리긴 하지만 코인은 내려가기만 하거든.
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러니까 육 번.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칠 번님은 말했죠. 신체 부위가 이 단어에 들어가 있다고. 전 그걸 보자마자 이 중에서 가장 확실하게 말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칠 번님 나랑 결혼해줄래? 이렇게 말한 거예요. 칠 번님 평민이었죠? 그럼 나도 뭐다? 나도 뭐다? Yes. 사 번이잖아. 예, 어? 어? 왜? 이번에 못 잡으면 끝나는 건가?
네, 지경디, 지경님은 아닌 것 같고, 저는 아니고, 그냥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논리야?
저는 처음에 몇 년 새 이슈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코인이 몇 년 전에 엄청 뛰어서 돈을 확 벌었던 그걸 생각하고 얘기한 거거든요.
삼 번님의 논리력에 무릎을 탁 치고 answer?
와, 잡았다. 와, 드디어 잡아냈다. 와, 잡아냈다.
와, 대박.
와. 여러분 수고했어요. 그리고 칠 번아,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이번에는 내 수많은 방 중에 어느 방에 들어가지? 나 무슨 되게 재벌공 같지 않아요? 수많은 내 집 중에 어느 집에 들어가지? 오늘은 어디서 자지?
서둘러 준비하세요.
아니, 소우랑 얘가 같이 있어.
빨라요. 엄청 빨라요.
개인적으로 경찰 아저씨는 이 동물과 정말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동물 삼 번이랑은 안 닮은 것 같네.
케이지 씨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저는 저 대신 다른 사람이 대답합니다.
어, 귀여워. 그치? 아, <laughs> 고양이과 동물이지, 사자가. 이거 왜 이렇게 내가 죽어갔지? 다수결 데스게임 같냐, 왜 이렇게?
어머나 세상에. <laughs> 소우는 게임 캐릭터 상에서 나쁜 나쁜 놈입니다.
걔가?
그러니까 전, 저, 전 범인이 아닙니다.
아니, 소우 착한 놈이야.
저 의심받을 만한 발언을 했나요?
소우 목소리처럼 들리기 시작했어, 갑자기.
이거를 그러면 이, 이 동물의 무늬를 좋아해요.
소우야, 머리를 써봐. 이 생존율 영 퍼센트야. 엥? 사자에 무늬가 있어?
네.
<laughs> 삼 번 몰표. 응? 응?
삼 번 평민이었네.
<laughs>
여기서도 평민일 수가 있나.
진짜 미쳤나봐. 너무 웃겨.
암컷과 수컷이 생긴 게 달라요.
와, 또 나네. 아, 근데 저는 방금 발언으로 육 번님이 범인이라는 걸 확실히 눈치를 챘어요. 방금 암컷과 수컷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최상위 포식자 중에서 그 암컷과 수컷이 다른 거. 사람이 알고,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그런 발언을 했겠죠.
자기가 라이어인데 라이어이 아닌 줄 아나 보다.
일단은 경찰 아저씨 매우 당황했는데 말이야. 경찰 아저씨가 처음에 찍은 이 번이 정말 라이어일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역시 자기가 잘했다는 걸 어필하는 <laughs>
음, 아니 육 번이 하는 우리 지경이 생각은 어떨까?
우리 지경이 생각 왜 하필 또 나로 바로 넘어와? 아씨.
저는 아직 사 번이 의심스럽거든요.
맞아.
그래서 조심스럽게 사 번을 밀어보겠습니다.
나도 사 번이야, 사 번. 그리고 내가 볼 땐 삼 번은 자기가 라이어인 줄 알고 반대로 말하려고 무늬가 있다고 얘기를 한 것 같아. 그랬는데 자기가 평민이어서 깜짝 놀랐겠지. 어? 사 번이 아니라고? 경찰 아저씨 추측해봐.
아무래도 경찰 아저씨는 그래도 좀 더 논의를 해봤으면 했는데 유감이게 됐어.
그니까.
일단 다 평민이거든.
진짜 존나 지독해. 일단 팔 번 확실히 아니고 오 번 확실히, 오 번도 확실히 아닌 건 아니네. 고양이에 해당되는 게 왕 중에 한 놈 더 있잖아요. 그죠? 어, 둘이, 둘이 싸워라.
어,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나 왜 투표해? 경찰 아저씨!
한 두 번째, 첫 번째 발언쯤에서 케이지씨가 두 글자라고 했던 그 기억이 뇌리에 아주 스쳐남았고
제한 시간이 구 초가 남았네. 일단은 두 글자인 것만 말해둘게. 두 글자인 것만 말해둘게.
이렇게 기억을 하면은 아, 이 사람 아니구나 해줄 법합니다 생각을 해요.
맞아. 해줄 법해, 해줄 법해.
근데 아휴, 안 되겠다. 울어봐. <laughs>
<laughs> 귀여우니까 칠 번! 귀여워요! 어? 오 번 귀엽잖아. 아, 누가 봐도 칠 번이잖아! 이봐요. 칠 번이잖아요. 칠 번! 칠 번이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 빠르다 그랬지, 빠르다. 다른 사람들은 다 뭐 힘이 세고 뭐 왕이고 약간 막 케이지씨를 닮았고 두 글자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동안 저 사람은 빠르다고 했다고! 그게 대표적인 특징이 아니잖아. 난 칠 번이라고 생각해.
경찰 아저씨 좀 피곤해서 칠 번이 첫 번째로 한 말을 잊어버렸네. 역시 우리 사라 성장했구나. 경찰 아저씨는 그럼 이번에 우리 사라 말에 따르도록 할까?
나 의심해놓고 이제 와서. 어, 라이어 맞았어.
아, 잘했는데.
괜찮아요.
아, 진짜로.
야, 경찰 아저씨 너 왜 나 뽑았어? 아!
저는 왜 첫 번째로 탈락한 건가요?
소우 생존율 영 퍼센트라서요.
소우여서. 소우여서.
아, 소우님 너무 귀엽다. 저는 왜 첫 번째로 탈락한 건가요? 이게 너무 소우 같은 발언이었어. 라이어 게임 여기까지.